반갑습니다. 주말에 잠깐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한국경제티비에서 어, 좋은 내용으로 강연을 하더라고요. 잠깐 보고 왔습니다. 어, 내용은 대략적으로 뭐 이에스지 관련 이슈, 그리고 어, 피씨디 기판, 반도체, 그리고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즈음에 생길 수 있는 앞으로의 산업 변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던데, 여행 관련해서, 항공 관련해서 그런 얘기들 해주시길래 좀 참고를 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관련주도 좀 살펴봤고요. 이에스지 관련주는, 어, 씨지에스 씨지에스 점 케이알 가시면 등급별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일단, 어, 제가 정리해 종목이 자, 이에스지 관련주거든요. 요거를 에이등급만 일단 싹 다 모아봤습니다. 조금 몇 군데 종목들이 빠진 것도 있긴 한데요. 자, 이에스지 관련주도 저도 한번 차, 참고해 보려고 앞으로 어떻게 흐를지, 아, 대부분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간별로 이제 포지션을 보자면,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은 선물을 외인은 매도를 때리고 있고, 그리고 유월 만기 옵션에서는 사백사십 이상 수익권을 포지션을 만들고 있네요. 기관계는 선물 매수하고 있고, 자, 만기 전략은 삼백구십 밑으로, 사백 밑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네요. 자, 외인과 기관이 정반대죠. 자, 개인은 선물 매수이고, 자, 만기 때는 사백 밑으로도, 자, 외인이랑, 어, 외인은 이제 기관과 개인이랑 포지션이 좀 다르네요. 자, 어떻게 흐를지 앞으로 만기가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제 개인들이 풋을 엄청 샀죠. 자, 진짜로 개인이 풋을 그렇게 많이 산 건지 아니면 차월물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포지션은 기관과 개인이 함께하고 있고 외인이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종목들을 좀 많이 살펴봤는데요. 일단 중복되는 종목도 되게 많고, 일단 대신증권 차트를 먼저 크게 보고요. 그리고 기업 정보나 뉴스나 그리고, 음, 매매 동향을 볼 때는 키움증권 보는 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종목들 찾아보고 기업 내용이나 그런 것들은 키움증권을 통해서 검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일 점 오 배 또는 두 배로 보시면 좀 더 편하시겠죠. 아무래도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전 이제 관점을 어디에 두냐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많이 일어났는지, 코리아 서키트라는 종목인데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남았네요. 일어났는지, 그리고 주봉상, 월봉상 종목의 위치가 나쁘지 않은지, 얘를 보면은 요렇게 선을 그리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추가로 더 빠질지 아니면 여기서 지켜주고 흐름을 끊고 상승을 갈지 봐야겠죠. 코리아 서키트 최근에 거래량이 엄청 나왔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주봉으로 일단 보고요. 우선주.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냥 흐르는 종목보다는 흐르더라도 최근에 이 부분에 거래량이 좀 일어났던 종목들을 보고 있습니다. 에스엠코어 이제 바닥권이긴 한데요. 최근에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 보고요. 태평양물산 최근에 거래량이 좀 많죠. 튀어 올랐다가 이 추세를 꺾어서 튀어 올랐다가 지금 조정 부근에 있고, 자, 그러면 얘네들 이제 월봉으로도 한번 보고요. 왜 조정을 주고 있는지 장기 평선 맞고 내려오고 있고, 또 일봉상으로는 괜찮은 위치인지, 자, 이 부분이 조금 더 내려오면 뭐 지금도 그렇지만 전고점 부근이거든요. 여기서 아마 지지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수급이 나는 것도 봐야겠죠. 그러면 일단 키움으로 넘어가서 보는 겁니다. 태평양 물산. 그래서 영업을 보고 일 분기 실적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적자 지속인데 계열사 포함해서 적자폭이 줄어들고 있고, 다만 본사는 적자폭이 늘어나고 있고요. 적자 전환. 자, 일단은 그렇고, 약간 지분은 최대 주주가 삼십이 퍼센트 개인이죠. 보고 있고, 시가총액 천이백억, 그렇게 크진 않고요. 감소, 적자 전환, 적자 전환, 정도 실적의 부진함, 의류 제조 판매업이죠. 또 패션업이 최근에 좀 많이 올랐는데 올랐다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는 것 같네요. 일단은 뭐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겠죠. 뭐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반등을 줄 것 같은데, 적자폭이 좀 줄었긴 하나, 음, 영업이익 적자 전환, 적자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는 수급까지 함께 보는 거죠. 자, 수급은 최근에 외인 기관이 많이 샀었구나. 그러면 사월 말부터니까 오월 초부터 보더라도 외인, 우위. 자, 그러면 언제부터 들어왔냐?
삼, 사월부터 사월부터 좀 들어왔네요. 사월 말경부터. 그러면 외인들이 나갈 시점이면은 좀 빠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다만 요 태평양물산도 에스지 세계물산처럼 흐름이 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에스지 세계물산은 좀 덜 올랐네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같은 카테고리, 같은 섹터다 보니까 일단 에스지 세계물산을 들고 가고 싶다면 얘도 같이 봐야겠죠. 자, 그러고 다시 대신증권 가서 차트를 크게 크게 보는 겁니다. 일단은 태평양물산은 만약 사고 싶다면 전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지지가 나온다면 들어가 보겠지만 단기 실적은 좋진 않다. 자, 사조동아원 요때 거래량이 나왔고 요때 또 나왔네요. 최근에 거래량이 좀 나왔죠. 월봉으로 보면 일단 장기평선 맞고 살짝 눌리고 있는 상황. 어, 바닥권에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긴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도 이제 실적이나 그런 걸 한번 더 봐야겠죠. 사조동아원, 사조오양 뭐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씨제이씨푸드나 그런 종목들이랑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바닥권에서 오른 상태긴 한데 지금도 뭐 바닥권이라고 봐도 되겠죠. 자, 요렇게 이제 단테님 말대로는 밥그릇 모양 만들고 또 다른 전문가 말대로는 이렇게 컵을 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 조정은 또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대덕. 음, 최근에 거래량 상한가 찍고 조정이 들어왔죠. 아직 끝난 게 아닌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어제 그저께 거래량이 엄청났기 때문에 자, 이 장기평선을 한번 더 뚫어줄 것 같긴 합니다. 이 거래량 보시면 아시겠죠? 다 예를 그러면 실적이나 그런 다른 기반 뭐 업황이나 그런 거 봐야겠죠? 자, 그러면 키움으로 가서 대덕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량이 엄청 나, 이틀간 거래량이 엄청 나왔네요. 자, 지금 장대 양봉을 상한가 찍었을 때 팔천이백 원은 아직 지켜주고 있네요. 전고점 부근도 지켜주고 있고, 그러면 자, 영업으로 이제 검색을 해서 와이솔을 자회사를 두고 있군요. 와이솔도 파이브지 관련주인데 음, 올해 일 분기가 아직 안 나왔나요? 일 분기는 아직 안 나온 것 같네요. 와이솔의 영업이익은 줄고 있다. 그 정도인데 일 분기 실적이 궁금한데 아직 안 나온 듯 합니다. 오월달 나왔을 텐데.
아, 윤석열 관련 주군요. 대덕이. 음, 그럼 테마주인데 대덕, 음, 개인이 엄청 샀군요. 개인이 세력인 듯 합니다. 뭐 아직 끝나지는 않았겠죠. 일단은 테마주다 보니까 일단은 넘기겠습니다. 자, 다시 대덕이를 우선주는 상한가를 갔네요. 대동전자 최근에 거래량 좀 많이 나왔죠. 자, 월봉으로 보면 자, 잘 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추세를, 이 추세를, 음, 추세 끝에선에서 잠깐 조정이 나오긴 했는데 신고가기 때문에, 신고가기 때문에 여기서 죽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일 파, 이 파가 나오, 나오고 조정을 주고 삼 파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너무 오른 종목들은 일단 더 패스를 할게요. 이건산업, 이때 거래량, 거래량 바닥권에서 좀 많이 터졌네요. 지금 가격도 뭐 크게 높은 자리는 아닌데 일단 더 조정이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단기에 너무 오른 종목 패스, 환기 종목 패스. 철강주들은 조정이 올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일정실업, 얘는 좀 특이하죠. 이때 거래량이 쫙 나왔다가 다시 바닥권, 추세는 지금 우상향으로 만들고 있긴 합니다. 월비스 종목도 바닥권에서 때 거래량이 좀 나왔죠. 얘는 좀 높을 때 나왔고, 아남전자도 거래량 좀 나왔다가 지금 약간 조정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러면 뭐 장기평선 여기나 여기까지는 조정이 올 수는 있겠죠. 아남전자. 호텔 신라우, 우선주가 이렇게 윗꼬리가 많으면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되거든요. 윗꼬리가 많으면 추세 상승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단, 다만 이제 자리가 지금은 이제 추세선 하단 쪽에 있긴 한데 일반주도 한번 같이 봐야겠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끝난 거 아닌 것 같고. 남사, 대동기어 단기가 너무 많이 올랐네요.
음, 동양철관이라는 종목도 한미사이언스, 동양철관 종목도 최근에 거래량이 나왔네요. 자, 그럼 조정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철강 관련주가 조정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세 하단선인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선까지는 들어올 것 같긴 하고요. 다만 거래량을, 여기 거래량을 어느 정도 뛰어넘었죠. 그래서 만약 조정이 들어온다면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뭐 월봉으로 보면 쭉 이어가게 되면 이 라인 한 사천오백 원, 오천 원대까지는 어 조금 중장기로 가면 찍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동양철관 한번 볼까요? 동양철관 영업이익, 음, 영업이익 살짝 줄어들었네요. 당기순이익 매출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동양철관 개인 외국인이 매수 우위에 있고요. 지분을 보면 이십일 퍼센트, 유통 주식수가 좀 많긴 하네요. 동국실업, 케이비아이텍, 동국실업에서 케이비아이텍이 일부 물량을 좀 넘겨받았군요. 자, 지금 추세는 만들어가고 있긴 한데 최근에 한번 꺾이고 있죠. 음, 철강주들이 조정을 주는 것 같네요. 조금 더 기다리고, 너무 가파르게 내려오긴 한데 좀 기다리고 좋은 자리를 찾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패스하겠습니다. 캐시 너무 올랐고, 자, 심팩이라는 종목도 거래량이 이때 바닥에서 좀 많이 나왔고요. 지금도 좀 나오고 있긴 한데 아예 죽은 건 아니고 좀 더 조정이 들어오면 말씀드렸다시피 전고점 부근, 이 부근에서 지금도 저 지지 라인이긴 하거든요. 여기 이때, 요때를 보면, 그럼 요때 저점을 보면 사천 원 전후로 해서 사천 원, 사천오십 원 전후로 해서 지지가 한번 나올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면 더 날아가겠죠? 대한금속은, 야, 얘 종목은 빠질 때, 빠지고 나서 바닥에서 거래량이 엄청 나왔네요. 이때 왜 빠졌죠? 무섭게 하한가로 그냥 빠졌는데, 그럼 단기간으로는 육천 원, 육천오백 원까지는, 육천 원대까지는 볼 수는 있겠는데 너무 무섭네요, 이런 종목들은. 자, 바닥에서 지금 머리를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전고점을, 전고점이 너무 높네요. 이만 원대. 자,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긴 한데 이걸 뚫어준다면 이만 원대까지는 한번 만 원대 그리고 이만 원대까지는 도전하지 않을까 싶네요. 대한금속 한번 볼까요? 대한금속. 음, 최근에는 변동이 없고 유통주식수가 아직은 좀 많이 있네요. 대한금속. 외국인 기관이 살고 팔고, 아, 개인이 파-, 사고 팔고 있고, 자, 영업이익은 지난해보다 늘어났고 매출도 늘어났고 순이익도 늘어났고, 자, 바닥권에서 지금 꿈틀꿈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매물대는 음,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자, 매물대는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고 있고, 단기간으로 요 갭이 있죠. 요 갭, 요 갭 오천 원대 갭은 어느 정도 메꿔놨고, 그 이유를 보자면 전고점 라인인 오천팔백 원, 육천 원까지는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거래량은 바닥권이긴 한데 이때 쫙 한 몇 년 동안 기었거든요. 기었다가 상승을 시도하다가 실패, 쭉 흘러내렸고, 그 다음에 다시 횡보. 횡보한 기간이 일 년, 일 년 반 정도 되네요. 일 년 반. 일 년 반. 일 년 반이면 적지 않은 기간이긴 한데, 요 길이 폭락, 너무 급하게 폭락을 했던 길이에 비해서 좀 짧긴 한데, 단기간으로는 좀 도전할 수 있겠죠. 한 육천 원대까지는. 여기 좀 어려운 특이한 차트인데, 볼린저 밴드 백이십 선 너무 멀고 중심선까지는 백이십 선까지는 한번 도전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스윙으로 보고 중장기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대한금속도 일단은 일봉으로 보자면 볼린저 백이십 선을 뚫었고 안착은 하고 있죠. 자, 밀리지 않는다면 백이십 선을 계속 지켜주고, 일, 밀리지 않는다면, 만약 밀리더라도 이십일 선을 지켜준다면 들고 있는 분은 더 들고 가셔도 될 것 같고, 전고점을 일단 돌파했기 때문에 사천칠백 원, 사천칠백 원을, 어, 지켜준다면 일단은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공격적인 투자를 하신다면, 좋았다면 사천칠백 원대 오면은 일단 한번 들어가 보고 이십 선을 지키는지 보고, 아니면 뚫리면, 밑으로 뚫리면 손절을 해야겠죠. 다음 그렇게 보겠습니다. 나쁘진 않네요. 차트가 바닥을, 바닥을 생각보다 많이 기었네요. 일 점 오 배, 두 배 가까이 되는데 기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기간이면. 자, 그럼 다시 뭐 이제 대한금속을 관심 종목에 넣어야겠죠. 자, 음, 뭐였나? 대한금속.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여기 종목들 중에 아마 에스피씨 삼립부터 대한금속 여기까지, 그리고 유신부터 또 현대그린푸드까지 이 종목들을 제가 지금 공부용으로 계속 보고 있거든요. 어제부터 이제 찾아내서 봤던 종목, 남양유업, 남광토건. 남광토건도 보면은 월봉으로는 바닥이거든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바닥권에서 머리를 들고 있는 모습. 최근에 거래량도 나쁘진 않고요. 자, 이만큼 바닥을 기었으니 한참 내려오긴 했는데 이만큼 바닥을 기었으니 한번 뭔가 한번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실적이 나쁘진 않았던 것 기억을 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 종목 한번 더 찾아보죠. 대한금속 오래 기었죠. 자, 또 이렇게 보니까 또 기간이 엄청나네요. 여기부터 떨어진 기간으로부터는 한 두 배 가까이 되는 것 같고, 아, 너무 무섭네요. 삐죽삐죽 들쭉날쭉 변동이 어마어마하네요. 신원우 광동제약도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나왔고, 지금은 거래량 나온 시점 구천, 만약에 세력이라면 세력 평단가랑 큰 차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광동제약 장기 이평선 부분이죠. 뛰어 올라가면은 전고점 만 구천 원까지는, 여기서 두 배까지는 도전할 것 같습니다. 실적이나 그런 걸 봐야겠죠.
광동제약 한번 볼까요? 음, 유통주식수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고, 최대 주주는 개인이네요. 음, 실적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네요. 일 분기도 매출액은 큰 차이는 없고, 자, 기관이 어느 정도 사고 있고 외국인도 좀 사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 선 그리고 백이십 선이 지금 만나는 자리인데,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 골든크로스잖아요. 뚫고 올라갈 때 전고점 라인이 여기거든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 여기를 한번 뚫어준다면 구천사백 원, 구천오백 원대를 뚫어준다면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광동제약 실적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여기를 뚫지 못한다, 어, 단기 전고점을 뚫지 못한다, 그러면 장기 이평선을 맞고 다시 떨어지겠죠. 그리고 요, 요 구간에 매물대가 어느 정도 있을 거기 때문에 자, 만원 밑으로 만원대 근접하면 매물대가 도달을 하거든요. 뚫지 못하면 뭐 내려가겠죠 뭐. 자, 그러면 다음 패스하겠습니다. 태영건설, 건설주가 엄청 많이 올렸죠. 음, 케이씨그린홀딩스 이때 거래량이 좀 나왔고요. 자, 월봉으로 보더라면 장기 이평선 부분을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헤딩만 하고 있네요. 다만 저점을 음, 한 번, 바닥을 한 번, 두 번 찍고 지금 우상향 중인데 한번 볼까요? 케이씨그린홀딩스, 케이씨그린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별도는 살짝 줄어들고 연결 기준은 계열사 통해서 흑자 전환했고요. 당 영업이익은 큰 차이는 없고 매출은 살짝 줄었네요. 단일 판매, 판매건, 매출액 대비 사십사, 한국동서발전 설치 조건부 구매, 환경설비 계약을 했습니다. 오월 십삼일 날 매출액 대비 사십사 퍼센트니까 적지 않은 금액이죠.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유통주식수도 한 오십 퍼센트 되고요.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 영업이익 적자 전환, 환경 플랜트, 환경 서비스 사업부문 매출 소폭 증가, 친환경 사업 케이씨글라스는 감소하고 매출은, 매출은 조금 줄었고요. 신재생에너지, 친환경 사업 괜찮은 것 같은데요. 바이든이 밀고 있죠. 최대 주주가 사십육 퍼센트, 최대 주주가 개인이긴 하네요. 개인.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음, 기관 조금씩 사고 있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한번 넣어볼까요? 실크 홀딩스. 자, 이렇게 하면서 관심 종목들을 추가 추가하고 그 중에서 이제 계속 가려내서 매수 종목으로 편입을 하는 건데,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어, 아까 제가 그 한국경제티비에서 들었던 내용을 토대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이지에스, 그 이에스지 관련주, 자, 이 중에서 엄청 오른 종목들도 있는데 눈여겨봐야 될 종목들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소개된 현대그린푸드라든가 현대해상, 삼성화재, 그러니까 대부분 유명 브랜드, 대기업 브랜드들이 많이 섞여 있는데 비제이에프 리테일도 설명드렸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원랜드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얘는 살짝 조정이 왔고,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일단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 고객들, 손님들이 좀 많이 찾겠죠. 그 전까지는 조금 횡보를 할 것 같기도 하고요. 파라다이스도 같이 봐야겠죠. 어, 금일날 조정이 좀 나왔네요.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주 반도체, 음, 최근에 반도체 상한가 찍은 종목이 있는데 뭐였죠? 케이씨피디였나? 케이씨, 케이티씨, 케이씨티였나요? 서울 반도체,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반도체 많이 있죠. 이런 종목들 위주로, 그리고 차량용, 음, 차량 산업이 좀 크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 위주로 좀 종목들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